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지난주 국내 시장은 2주 연속 상승세를 보였고, 일단 삼성전자가 고대역폭 메모리 HBM 생산을 앞두고 강한 상승세를 보인 게 특징입니다. 이번 주에 이러한 상승세를 계속 이어갈 것이냐, 아니면 2570선의 상단에서 박스권의 장세가 예상될 거냐, 이렇게 볼 때 시장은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시장 흐름이 쭉 위로 쭉 올라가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오더라도 시장은 윗단이 제한적이고, 그리고 종목 장세가 지속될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난주에도 김대복 대표와 함께 했던 여러분들 굉장히 큰 수익이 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모닝콜 전략에서 제시했던 두 개의 종목이 상한가가 두 개나 나왔죠. 하나마이크론이나 레인보우 로봇이 주간 단위로 나왔고, 제가 2차 전지에 대해서는 에코프로의 대반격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여기다 담아놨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면 보실수록 여러분들한테 피화되고 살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지금 이번 주는 주요 테마들이 구글 테마가 아직까지는 살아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현대하고 지금 현재 삼성이 AI, 마음 AI를 방문했던 것도 이거 연구해서 이 흐름들은 좀 더 이어질 것 같고요. 현대 레벨 3 자율주행은 지금 이 현대 오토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계속 중기 종목으로 7월이나 8월 달에 계속 말씀드렸는데 신고가가 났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무인공장에 대해서는 레인보우 로봇은 제가 중기 추천으로 계속했던 종목인데, 이게 이제 로봇 관련주들이 종목을 확산해 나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이 로봇 관련주들 중에서도 지금 현재 협동 로봇 관련주들이 각광을 좀 받을 거다, 이렇게 보겠고요. 네옴시티 관련주들은 일단 지금 이제 이번 주에 장관이 방문하면 아마 재료가 약간 소멸될 가능성이 많고, 희림을 비롯해서 이런 쪽 시장 흐름들도 제한적인 상승, 그러나 순환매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삼성이 HBM3와 관련해서 지금 이제 엔비디아에 하게 되면 지금 이쪽 관련주들은 추가적으로 위로의 변화가 나올 가능성이 많고, 하나마이크론 이후에 삼성으로의 지금 현재 어드밴스드 패키징 관련주들, 얘네들을 찾는 게 걱간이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요즘 이제 디즈니에서 가장 핫한 드라마가 무빙입니다. 이 무빙이 이제 오징어 게임에 버금가는 어떤 인기를 모으고 있다 이렇게 보니까 여기에 이제 웹툰 관련주들이 원작 웹툰 관련주들이 역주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 유 같은 경우에는 또 이쪽 관련주이잖아요. 그래서 이쪽 관련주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 지금 이제 애플이 9월 12일 날 아이폰 15를 공개하는데 이거와 관계해서 이제 하이비전 시스템 이런 것들이 뒤차 위로 올라가느냐 이게 관건입니다. 자, 이번 주에 지금 현재 그 나오는 그 시장 흐름들을 보면 이번 주에 지표들은 그 전체적으로 보면 뭐 중요한 지표 내일 그 미국이 휴장이고요. 컨퍼런스 보드의 고용 동향에서부터 7월달 이제 그 미국의 어떤 중요한 지표는 지금 그 두 번째 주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연준의 어떤 베이지북 그리고 OECD 경기 선행지수 요게 나올 때 그날에 이제 캐나다의 BOC 정책이 나오는 BOD 정책이 나오는데 요 정책을 잘 봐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보겠고요. 이번 주에 관심을 가져야 될 베스트 5는 첫 번째는 웹트론, 펨트론이고요. 두 번째는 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미코, 네 번째는 하이비전 시스템, 다섯 번째는 파로스 아이바이오입니다. 자, 그러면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요, 그 펨트론이고요. 2차 전지부터 반도체의 3D 정밀 공정 검사 장비 업체입니다. 뭐 이게 지금 이제 그 3D로 검사하기 때문에 이제 뭐 정밀 측정 검사를 주로 한다 이렇게 보였고요. 반도체에도 지금 현재 보면 FCBGA PCB 회로판 검사 장비를 생산하는 회사인데 지금 주가는 처음으로 이렇게 고개를 살짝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었는데 첫 번째 눌림목 나오는 자리가 좋겠다. 16,000원 이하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고 하단 마이너스 3%, 상단은 지금 현재 5에서 7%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요, 그 미코입니다. 미코이고, 미코는 이제 삼성의 HBM 생산과 관련해서 이쪽 관련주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그 HBM하고의 지금 이제 세정 코팅 이런 쪽의 시장 흐름에서 이 회사를 바라봐야 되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14,000원대에서 지금 9,000원대까지 왔다가 이제 고개를 들었거든요. 따라가지 말고 12,000원대 초반 전후 이 자리를 하고 마이너스 4%, 윗단으로는 7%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종목은 U입니다. 최근에 이제 그 드라마 무빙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굉장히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이 회사는 이제 이 회사의 자회사 스튜디오 NU가 무빙을 제작했는데, 무빙이 이제 뭐 계속 디즈니 플러스에서 각광을 받게 되니까 이제 그 역주행한다. 이제 뭐 이거 두 가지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제작하는 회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웹툰 관련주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나오는 뭐 조인성, 유승호, 한효주, 차태현 이런 쪽과 관련 이런 회사와 관련되어 있는 회사 이런 쪽으로 확산될 수 있는데, 일단은 유는 가격적으로 부담이 없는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6,900원 이하에서 6,700원까지, 하단은 6,000원을 보고 상단은 7,500원 전후까지 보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이제 또 하이비전 시스템이요. 네 번째 종목이고요. 하이비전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이제 뭐 예산은 이제 그 카메라 모듈, 그리고 검사 장비 업체이죠. 뭐 애플폰하고 관련주라고 보면 되고요. 애플폰에서는 이제 뭐 덕우전자나 하이비전 시스템을 봐야 되는데, 아랫단에 지금 현재 뭐 가격대 조정이 들어오면 21,500원 이하 이런 자리가 좋을 것 같고요. 상단은 22,600원까지 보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 이제 신규 상장 종목이고요. 신규 상장 종목은 이제 약간 변동성이 클 수 있는 이런 자리죠. 그래서 파로스아이 바이오인데, 이건 지금 이제 의료용 AI 관련주입니다. 의료용 AI 관련주인데, 이게 지금 현재 원래 신약 플랫폼을 원래 가지고 있습니다. AI를 기반으로 한 케미버스라는 신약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데, 그 난치성 질환의 혁신 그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이런 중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일부 이제 제약사와 이제 milestone과 로열티 수입이 기대되는 종목이다. 그래서 뭐 이 종목은 절대 손절이 필요한 자리고요. 절대 손절은 이 하단 영역 있죠. 19,500원 여기를 깨는 자리는 절대 손절 자리다 이렇게 보겠고요. 아래로 22,000원에서 21,000원 사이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난주에 추천했던 종목이 뭐 굉장히 큰 반응을 보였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이 또 적극적인 이런 공략을 한다면 좋은 이런 흐름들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보겠고요. 특히 지금 현재 아침 방송 그리고 이제 목요일 날 특집으로 하는 거, 여기에 종목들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그 에코프로 그 대반격, 신성 델타, 그 제2의 신성 델타, 초전도체 매도 이후 주도주는 바뀌었다. 꼭 한 번씩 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들 이번 주에도 만들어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에도 화이팅입니다.